제십칠 회 캔사스 미주체전에 조지아 대표 선수 임원 한 팔십 명이 이 박 삼 일 동안 잘 다녀왔습니다. 하여튼 저희가 예상했던 성적은 종합 팔 위가 목표였는데 종합 팔 위를 달성했습니다. 사실은 저희가 그 조지아 체육회로서는 두 번째 십 위권, 십 위권 진입이기 때문에 좀 상당히 성과가 있, 있, 있는 걸로 평가가 됩니다. 이번에 이제 점수가 좋았던 거는 그 처녀 출전한 야구팀이 어, 첫 게임에서 만년 우승팀인 엘에이를 십 대 팔로 이겨서 이제 사기가 올랐고, 어, 거기서 이제 그래서 야구팀이 동메달을 땄고, 그 다음에 족구가 일반부하고 장년부 각각 이제 결승전에 올라서 어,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그래서 종합 점수가 아마 단체전에서 점수를 많이 받은 것 같고, 그 외에 볼링에서도 은메달 두 개, 어, 동메달 세 개, 그 다음에 배드민턴에서 은메달 하나, 동메달 두 개, 그리고 유도, 음, 국가대표 출신인 그 변남수 선수가 유도에서 금메달 두 개를 따줘서, 어, 제가 아주 금메달 두 개 귀중한 점수를 얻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캔사스 미주체전 많이 걱정들 하셨는데, 어쨌든 뭐 전국 각 지역 체육회에서 한 이천오백 명 선수 임원들 참가해서 뭐 개막식부터 상당히 성황리에 잘 됐습니다. 모든 게 순조롭게 저희 선수 임원들도 기분 좋게 잘 다녀왔고, 어, 그리고 차기 개최지는 워싱턴 디씨로 결정이 됐습니다. 그 시애틀하고 두 군데가 유치 신청을 했는데 저 대의원 총회 투표해가지고 약간 간발의 차이로 워싱턴 디씨가 결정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처음, 어, 시-, 저 시행된 그 체육 장학금은 우리 야구팀의 그 패트릭 한 선수한테 천불 장학금이 네, 그날 받았습니다. 하여튼 뭐 아틀란타 한인 동포분들께서 많이 후원해 주셔서 저희 선수들이 아주 기분 좋게 잘 다녀왔습니다. 하여튼 뭐, 어, 다음 기회에 또 조지아 선수들 더 선발할 수 있도록 우리 한인사회 많은 협조 바라겠습니다.